방탄소년단 정국의 독특한 패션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 팬은 4초짜리의 짧은 영상을 올렸습니다. 해당 영상에 나오는 남자는 뒷모습인데다가 모자까지 푹 눌러쓰고 있어서 헤어스타일조차 보이지 않는데요. 방탄소년단의 팬들은 그런 남자를 보고 정국임을 짐작했습니다. 팬들로부터 양송이라고 불리는 양송국의 모자와 수납을 중시하는 정국의 큼지막한 가방, 자신감 넘치는 큰 보폭이 영락없는 정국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은 코로나가 시작되기 전인 2020년 초에 올라온 영상으로 거리에 지나가던 정국을 알아챈 한 팬이 찍은 영상으로 알려졌는데요. 2년여가 지난 지금 정국의 신발에 관심이 모아지면서 이틀도 안 되어 리트윗 4,000개, 마음이 9,000개 가깝게 찍히는 등 팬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분명히 정국이 신은 신발 중 오른쪽 신발은 검정색, 왼쪽 신발은 회색입니다. 운동화 원래 짝짝이인 거야? 아님 정국이가 나름대로 멋을 내보겠다고 짝이 다른 운동화를 신은 거야? 라는 팬의 코멘트처럼 각각 다른 신발을 신고 나온 것처럼 보이는데요. 정국은 그간 인터넷에서 우연히 본 다이어트 기능성 운동화를 사서 신기도 하고 수납에 집중된 크고 검은 가방들, 지장사 한복을 깔별로 구해 입는 등 마음에 들면 구매와 착용에 선이 없는 모습을 보였기에 이 역시 정국의 독특한 패션인가라는 생각을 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해당 신발은 일찍이 정국이 콘텐츠에도 신고 나온 적이 있었던 발렌시아가의 신발이었습니다. 신발의 안쪽은 검정색, 바깥쪽은 회색으로 디자인된 신발이기 때문에 정국의 옆모습을 찍은 영상에서 마치 짝짝이로 보인 것인데요. 이를 본 팬들은 뭐가 됐든 귀여운 쪽으로 생각하자. 정국이 동글동글한 두상 보느라 신발을 못 봤네. 나 이 영상 100번 봤는데 신발 다른 줄은 처음 알았어. 반반 디자인도 어울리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